샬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오늘 날씨가 무척 따뜻하고 좋았는데요. 오늘 하루 잘 보냈나요? 주일이 지난 지도 오래되었고 아직 교회에 오지 못한 친구들도 많아서 오늘따라 전도사님 유년부 친구들 생각이 무척 많이 났어요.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잠언서 이십오 장입니다. 오늘부터 딱 일곱 장만 더 읽으면 잠언서를 완독하게 돼요. 우, 여기까지 함께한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진짜 진짜 대단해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잠언서 이십오 장 말씀 읽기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까지 학교도 잘 다녀오게 하시고 건강하게 지내게 하시고 또 말씀 있는 것을 잊지 않고 매일 함께하게 하신 은혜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서 이십오 장을 읽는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많은 은혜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책을 찾아 펼쳐서 우리 잠언서 이십오 장 한번 찾아볼까요? 다 찾은 친구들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해요. 잠언서 이십오 장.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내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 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말씀 읽기를 잘 마치었어요. 말씀 읽기를 매일매일 함께하는 멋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진심으로 칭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십오 장 마지막 말씀을 보니까요. 자신의 마음을 잘 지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알려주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은 어떻게 잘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에 쉽게 상처나거나 무너지지 않을 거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늘 행복하고 평안한 아이들이었으면 늘 좋겠어요. 기도하고 마칠 건데요.
오른손은 자기 머리 위에, 왼손은 자기 가슴 위에 얹고 두 눈을 예쁘게 감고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 주신 지혜의 말씀 잠언서를 한 장 한 장 읽다 보니 어느새 이십오 장까지 읽게 되었어요. 귀한 우리 유년부 친구 참 잘했지요? 많이 칭찬하고 축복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자신의 지혜를 지킬 뿐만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방법도 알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속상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에 마음이 쉽게 상처받지 않고 속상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도록 늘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삶을 항상 함께 하시며 형통케 하시며 순적하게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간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위해 하나님의 아낌없는 축복을 풍성하게 내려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이제 곧 주일이에요. 전도사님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 만날 생각에 무척 설레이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하루하루 그렇게 보내면 좋겠어요. <laughs> 사랑해요. 축복해요. 내일 우리 잠언서 이십육 장 함께 읽도록 할게요. 안녕.